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는 일, 이 차로입니다.
반갑습니다. 인생갈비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차박을 나와서 열심히 가는 중입니다. 오늘은 큰맘 먹고 거제도까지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뒤에 보이죠? 짐이 막 엄청납니다. 막 항상 무계획이지만 오늘은 조금 계획을 세웠습니다. 그래서 낚시도 좀 해볼까 싶어서 이렇게 하다 보니 짐을 또 이렇게 하, 엄청나네요. 짐이. 열심히 가서 재밌는 장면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비가 오네. 또 자리가 과연 있을까? 아, 있다 있다. 자리 있다. 아, 그렇지, 이 자리. 이렇게 낚시할 준비가 다 됐고, 아, 날씨는 되게 덥지만 그래도 왔으니까 고등어라도 한 마리 잡아야 돼, 안 되겠습니까? 일단 짐 이렇게 이대로 놔두고 가서 저기 방파제 가가지고 생활 낚시라도 재수 좋은 감성돔, 아, 한 마리. 자, 가봅시다. 자, 날씨 진짜 덥네. 후덥하고. 아, 오. <laughs> 이야, <laughs> 한 수 추가했습니다. 그렇지, 입질이다. 왔습니다. 작다 이거. 야, 새끼. <laughs> 이 자식. 아, 이거 작다. 보내줘야 되겠다. 왔습니다. 왔다, 힘쓴데. 어따, 크다. 크다, 크다. 아, 이 자식들이 털어가지고 흰옷 입었는데 다 튀었습니다. 아, 왔습니다.
아이고, 고등어 되게 많다. 낚시는 요 정도 하고 차가 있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. 우리 피디님은 아직 미련을 못 버리셔가지고 조금 더 하고 오신대요. 화장실 여기 있고 제 차가 여기 있습니다. 와, 고등어 몇 수야 이거? 안에 되게 많네. 저기 방파제에서 지금 날이 어두워지기 전까지 열심히 잡았습니다. 일단 이게 살림망에, 살림망은 아니고 이 두레박 해가지고 저렇게 조금 일단 좀 살려둬야지 나중에 어, 살아있는 고등어 가지고 숯불구이라도 해 먹어야죠. 이제 텐트. 헤, 뭐, 아, 아디다스. 자, 세우면서.
음, 됐어. 야, 좋네.
자, 저녁 먹으려고 아까 잡은 고등어 손질하고 있습니다. 아, 맛있겠다. 이 바닷가에서. 야,
찾았네.
야, 고양이 씨, 고양이 식사하고 계십니다. 아까 고등어 좀 주었거든요. 손질을 다 마친 고등어입니다. 금방 죽어서 아, 아쉽게 회는 못 먹고 구이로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그동안 소금 좀 쳐놓고 맛있겠죠. 그러면 소금 좀 듬뿍 쳐놓겠습니다. 아, 요것만 해서 아쉬워서 아, 우리 피디님 꼭 회를 먹고 싶답니다. 고등어 한 세 마리만 딱 잡아 올 동안 이게 또 맛있게 또 간제비가 되겠죠. 아, 참 기다려 봅시다. 야, 진짜 잡아왔습니다. 와, 대박 대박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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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다 버릴 뻔했어. <laughs> 고등어는 이렇게 껍질을 껍질을 이렇게 까면 돼요. 이렇게. 와, 오늘 양이 밥 잘 주겠다. <laughs> 자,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. 빨리 먹고. 자, 일단은 고등어, 고등어 구이. 야, 이거를, 아, 또 우리 피디님이 또 이 방법을 또 배워왔었어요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세 마리, 세 마리, 세 마리 해가지고 요걸로 딱 감싸겠습니다. 와, 자, 숯불에 올라가고요. 제 진짜 용감하고 무식하게 먹을 거라고는 요거 한우 갈비살 요거 달랑 들고 왔습니다. 진짜 뭐 햇반 이런 것도 없고요. 딱 라면 두 개. <laughs> 오늘 무조건 생선 잡아 먹는다 생각하고, 아니면 굶자 하고 이렇게 왔습니다, 진짜. 그래서 갈비살, 아, 제가 직접 작업, 작업한 갈비살. 예, 시작합시다. 지금 이 갈비살은 지금 제 스토어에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뭐 <laughs> 드시고 싶으신 분은 뭐 들어가시면 어디보다 싸게 저렴하게 최상급 한우를 드실 수 있습니다. 거제도 종량제 봉투, 여기다가 쓰레기를 좀 모아서, 쓰레기 아무 때나 버리면 안 되잖아요, 그죠? 한우 갈비살, 와, 올라갑니다. 마블링이 정말 좋은데 지금 다 녹아 가지고 그래도 좋죠. <laughs> 이야, 오랜만에 피디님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, 자. 아이고, 오늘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. 와, 아이고야. 자, 한잔 합시다. 자, 여러분도 한잔 합시다. 아, 야, 이거는 한우를 먼저 먹어야 돼. 이 고등어를 먼저 먹어야 돼. 그래도 고등어 회 먼저 먹어야 돼. 안 되겠습니까? 아, 고등어회. 와, 갓 잡은 고등어회. 와, 쫄깃쫄깃하네, 그래도. <laughs> 와, 이거, 와, 이거 빨리 드십시오. 자, 한우를 태우면 벌 받습니다, 이거. 자, 자, 짠.
음, 음,
소금 켰습니다. 와, 맛있다.
음,
와, 이 한우는, 음, 천천히 올려가지고, 올리자마자 바로 먹는 걸로.
음. 그럼, 그게, 그게 맞지.
음.
와,
너무 아깝지. 이거 이래가지고 태워가지고.
일단 난 딱 좋아. 음. <laughs>
아우, 자, 자.
음.
인생갈비 많이 드시고, 난 한 개.
음.
살짝 해가지고. 아이,
음.
어,
직화로도 한 마리 딱 올라갑니다 또. 야, 야, 오늘 뭐 여러 가지 합니다. 우와, 와, 한우 갈비살.
이렇게.
아, 이거는 거짓말 안 하잖아 진짜. 와,
한우는 다 맛있어요.
음, 아, 대단하신 것 같아. 이게 여-, 여름에 캠핑 가고 막, 어,
음. 아, 그분들 정말 대단한 분들. 근데 나름 장비도 많이 갖추시겠지만, 그래도 쉽지는 않을 거예요.
그렇지. 장, 장비빨 아닙니까? 우리는 진짜 무식하게 화덕 들고 <laughs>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막 이 연기가 자꾸 나한테 오는 바람에 여기로 내렸습니다.
<laughs> 자, 한잔 받으시고. 음.
고등어 숯불구이.
우와.
우와, 보여드려야 돼. 와, 대박. 한 점 먹어봐요. 한 점 먹어봐요.
한번 먹어봅시다.
피디님 한 점 먹어봐요. 먹어봐요. 오, 씨. 오. 야, 이거 촉촉하겠다, 이거는.
음.
와,
담백한.
간 진짜 잘 됐죠?
음.
<laughs>
음.
와, 되게 부드럽다, 이거는. 와, 거의 최고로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. 이, 할 수 있는 거는 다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. 잡아서 회 떠먹고, 구워 먹고. 이건 쪄먹는 느낌이지, 이거는 또.
음, 그렇죠.
와,
찜 같은.
이 아무것도 없는 데서 이 노지에서 이 손질해가지고, 이거 진짜 맛있던데.
음. 생선 한 마리 딱 접시에 딱 올려놓으면 애들 기가 막히게 찾아오고 다시 딱 온대. 아,
아, 오늘 또 즐거웠습니다, 또. 아, 아, 철수, 철수.
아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음, 아이고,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음, 진짜 무식하게 와가지고 무식하게 잡아서 무식하게 만들어서 무식하게 잘 먹었습니다. 저는 잘 잤는데 텐트에서 주무신 우리 피디님은 잠을 한숨도 못 잤다고 합니다. 너무 습하고 바람도 안 통해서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. 이렇게 장마철이나 한여름에는 에어컨 바람 밑에 있는 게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바다 좋습니다. 근데 아, 진짜 습하기 너무 습해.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고. 이렇게 보면 저기 방파제. 피디님도 못 주무셨다니까 빨리 정리를 하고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빼요. 자, 이렇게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. 가면서 밥 한 그릇 먹고 그렇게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잘 있어. 다음에 또 올게. 와, 철수하고 나오는 길에 비가 이래 또 때립니다. 와, 완전 럭키 가이. 아, 좋다. 아, 이럴 때 괜히 나도 모르게 흐뭇하죠, 막 이때. 아, 짬뽕 나왔습니다. 아, 짬뽕 한 그릇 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맛있게 먹자고요. 아, 이번 차박 여행도 이렇게 또 무사히 잘 보내고 왔습니다. 밥도 맛있게 먹었고요. 아, 이번은 뭐 차박만이 아닌 뭐 캠핑, 낚시 <laughs> 다 복합이죠.
아, 근데 장마철에는 에어컨 틀고 집에 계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진짜 엄청 힘들었어요. 진짜 습하고 덥고 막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은 보기만 하고 <laughs> 집에서 에어컨 켜고 재밌는 유튜브 영상, 재밌는 영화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저는 이렇게 그래도 잘 놀다가 들어갑니다. 복귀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